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근데 여보씨가 뮤탈이에요. 어, 이번 판 좀 빡세겠다. 근데 다 구멍이 없어가지고 이기기 존나 힘들 것 같은데 오저그랑 입구도 잘못 막으셨네. 먼저 뽑아야겠네. 포지가 밑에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입구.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아, 얘기하셔도 됩니다, 형님. 예. 역시 여보씨 옥탈 맞고요. 저번 약간 옥탈충이나 옥탈 좋아하더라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똑같은 탈 한시도 럭, 한, 두, 쌍탈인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기꺼이 듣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이게 진짜 최악의 상황이야. 동족 빌드 자리 다 먹히고 그 다음에 상대가 다 구멍 없이 올 고수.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거의 최악의 상황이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저버시님도 잘해가지고. 아, 이거 왠지 뮤탈로 탱크 잡은 다음에 들어올 것 같은데 한번.
부속 건물 완성. 연구 완료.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다음 존나 타이트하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업 끝. 알겠습니다. 작업 끝. 명령 확인. 준비 끝났습니다. 전진 앞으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예, 작전 준비 완료.
어, 메이 형님 안녕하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기꺼이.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그렇게 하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너를 보면 난 마치 것 같아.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실수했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입가이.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입가이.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오케이. 음, 나이스. 아, 근데 진짜 힘들다. 노적으니까, 씨, 이기는.
업그레이드 완료.
뭐 딱히 우리 아무도 실수를 안 했는데도 힘드냐? 다 잘하고 있는데 지금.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이동. 입가이.
근데 기회가 왔어요. 역시 상대방은 판을 잘 짜야 돼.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앞으로 갑니다. 작업 끝. 목표 설정. 이동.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부속건물 완성.
갑니다. 갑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골리앗 가도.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무선 교신기 가도.
작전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마누라 본부. 확인했다 본부.
업그레이드 완료.
확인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무선 교신기 가도.
사령관님.
목표 확인 완료. 통신 개시.
듣고 있습니다.
목표 확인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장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통신 개시. 통신 개시.
예, 대장님.
시스템 작동 중. 수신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 완료.
사령관님.
무선 교신기 가동.
갑니다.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작업 끝. 전투 준비 완료.
수신 완료.
대장님. 목표 위치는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설정.
골리앗 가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무선 교신기 가동. 통신 개시. 수신 완료. 확인 완료. 확인했다 본부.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예, 대장님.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동.
목표 위치는 갑니다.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예예, 말씀하세요 형님.
가동.
명령을 내리시죠.
집중하고 있어가지고 상대가 잘해가지고.
마누라 본부. 확인했다 본부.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형님.
못 치겠는데요.
수신 완료. 확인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누라 본부.
열혈은 그 별풍선 쏜 거 이십 등 안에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들어가야지 열혈이 돼요 형님.
확인했다 본부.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마누라 본부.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이동.
확인 완료. 통신 개시. 무선 교신기 가동. 확인했다 본부. 확인했다 본부. 수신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했다 본부. 무선 교신기 가동. 통신 개시.
와, 우리 편 형님들 존나 잘하네. 잘하네. 이종족으로 이기면 잘하는 겁니다. 예. 왜냐, 상대편 지금 다 중수 이상이었기 때문에
골리앗 가동. 확인 완료.
잘하네.
목표 확인 완료.
여섯 시님이 제일 잘해서 상대편 중에.
통신 개시.
듣고 있습니다.
디코 팬분들하고 하자고 한 이유가 있는데요.
통신 개시.
예, 대장님.
갑니다. 그렇게 하죠.
근데 이번 판 열두 시 형님 약간 사배럭 가는 거 빼고는 원래 삼배럭하고 똑같아졌어야 되는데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테크를 너무 약간 늦게 따가. 근데 아홉 시 형님 소세도 잘, 공정 잘 쓰네.
시스템 작동 중.
여섯 시도 뮤탈컨 잘한단 말이야.
기꺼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공정 좀 잘 잡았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한 시가 뮤탈을 너무 못 갔다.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바꿔줘.
확인 완료.
오토 형 뭐하고 있냐? 겁나 째고 있을 것 같은데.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위치는
확인 완료. 수신 완료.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위치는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통신 개시.
갑니다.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위치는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전진 앞으로. 목표 설정. 내려주십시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이동. 작업 끝. 전진 앞으로.
무선 교신기 가동.
갑니다.
마누라
기꺼이. 전진 앞으로. 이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문제 없습니다.
아니, 솔직히 이종족으로 못 이길 줄 알았거든? 상대 다 잘해서 지금 이기네. 테란 엄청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바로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내려주십시오. 이동. 목표 설정.
근데 중요한 건 상대방도 뭐 딱히 못한 거 없어. 빌드도 잘 타고
완료. 목표 설정.
딱히 못한 거 없네 상대방.
이동. 전진 앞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아니 근데 넘어가도 상대가 빌드를 다 후반 운영이 되는 빌드라 저희가 만약 공중을 져도 졌고 뭐 한 명이 죽어도 지고.
전진 앞으로.
그러니까 종족이 안 좋을 때 이기려면은 한 명만 잘해도 못 이기고 다 같이 잘해도 이겨야 되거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대가 다 잘할 때는 더더욱.
설정. 준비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상대가 못하면은 종족이 안 좋아도 이길 수가 있는데
목표 위치는
상대가 잘하면은
갑니다.
수신 완료.
와, 근데 방위업이라 가드는 세긴 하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이동. 전진 앞으로. 기꺼이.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명령 확인. 갑니다.
어, 이거 딱 아홉 시에 콩 날리기 딱 생각난 건데. 어, 근데 잘하시네. 근데 아홉, 아홉 시님이 좀 잘하시는 것 같은데, 아홉 시님. 수고하셨습니다. 원래 여보씨님이 뮤타를 좋아하시는 분이에요. 나 게임 시작 전에 뮤타 갖고 알고 있었잖아. 여보 원래 뮤탈밖에 안 가요. 종족 좋으면 무조건 뮤탈 가. 근데 뮤탈컨을 잘하는 분이에요. 탈 가도 투가스 뮤탈 잘 가긴 했어요. 한시가 그러면 탈을 하면 안 되고 다른 테크 했어야죠. 타는 분 아니에요. 그.